오늘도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참 잘 오셨습니다. 최근에 어떤 케이블 티비에서 서민갑부라는 프로그램이 지금 계속되고 있어요. 어제는 보니까 그 더덕 심어서 갑부가 된, 어떻게 근데 시골에 사는 분이 빚이 이십팔억인 경우가 있나요? 근데 삼 년 만에 이십억을 갚았더라고. 더덕, 더덕 재배를 해가지고. 근데 일, 일 년에 버는 돈이 팔억 정도 번답니다. 그런데 야, 그 사람 많이 번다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 프로그램이 지금 계속되죠. 구두 수선하는 사람, 짜장면, 그 다음에 만두가게. 처음부터 그렇게 되는 게 아니고요. 고생을 엄청나게 했어요. 그런데 딱 공통점이 있어요. 제가 보면은 공통점. 머리 공부, 마음 공부, 몸 공부. 몸 공부는 부지런한 거예요. 그분들이 공통적으로 말하는 명언이 있어요. 야, 지금 명언이다. 그런데 그건 이미 과거에 세계적인 현자들이 말해놓은 명언이에요. 근데 그분들은 몸으로 느꼈어. 뭐라고 물었냐, 뭐라고 하냐면 돈을 쫓으니까 돈이 도망가더라. 그런데 내가 하는 일이 좋아서 소비자들에게 내가 어떻게, 어떻게 하면 좋은 제품을 서비스할 것인가 그렇게 했더니 돈이 들어오더라. 그 얘기를 해요. 전부 다 똑같은 얘기예요. 짜장면 집이건 만두집이건 더덕을 하는 집이건 또는 구두 등산화를 수선하는 분이건 전부 그런 얘기를 해요. 그분들은 아주 밑바닥까지 쳐져가지고 자살하려다가 어떻게 대부분 또 자살을 하려고 그러는지 몰라. 그런 분들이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일단 머릿속에 돈이 들어가 있으면요, 돈이 도망가요. 내가 어떻게 하면 이 일을 즐기고 내 고객들에게 서비스를 할 것인가, 이 정신을 가지면 부자가 된다. 에, 오늘 제가 하려고 하는 강의는요, 나비 효과입니다. Butterfly Effect라고 하는데, 아침에 여기 리더스 클럽, 로얄 리더스 클럽 분들이 많이 올라오셨는데, 어, 매년 두 번씩 이렇게 리더스 클럽, 로얄 리더스 클럽 승급을 하게 됩니다. 전반기, 후반기. 이번 후반기에도 많은 분들이 이 리더스 클럽에 또 올라오셨어요. 이억 이상이 돼가지고. 그래서 지금 리더스 클럽이 총 칠십 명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대형 은행에도 그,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렇게 많은 분들이 이억 이상 연봉이 되는 분들이 없어요. 그리고 또 리더스 클럽에 올라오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어, 리더스 클럽하고 로얄 리더스 클럽, 어, 분들 전부 합하면 한 이백 명이 됩니다. 그러니까 일억 이상의 연봉을 받는 분이 한 이백 명 된다는 거예요. 어지간한 회사도 그렇게 없습니다.
그러면 이런 의문이 들 거예요. 어떻게 그게 가능한가? 만약에 논리적으로, 이론적으로 또는 과학적으로 맞지 않다면은 그것은 뭔가 이상한 거예요. 착취거나 수탈이거나 그런 방법이 아니라면 반드시 무슨 이론적 근거가 있어야 돼요. 어떤 시어리가 있어야 된다고요. 그런 과학적 근거가 없는데 그렇게 돈을 번다? 그건 사기예요. 그건 착취고 수탈입니다. 그렇게 되지 않아요. 그래서 바로 어떻게 그렇게 고소득이 가능한가? 그것도 보통 사람이, 어떤 측면에서는 계속 실패만 했던 사람이 그렇게 고액 연봉을 받을 수 있는 이론적 근거는 뭐냐? 그게 나비 효과예요. 나비 효과라는 거예요. 나비 효과, butterfly effect라고 하는. Butterfly가 나비니까 butterfly effect라고 하는 나비 효과라는 효과입니다. 나비 효과라고 하는 것은 결론적으로 말하면 초기 조건의 작은 차이가 큰 결과의 차이를 가져온다는 거거든요. 자, 우선 작년은 무슨 해였어요? 예, 청마의 해였습니다. 금년은 청양의 해입니다. 푸른 양의 해예요. 작년이 갑오년이었고 금년이 을미년이죠. <clears throat> 예, 작년이 갑오, 갑오년이었고 갑오년이었고 금년이 을미년입니다. 예, 이 오는 말이니까 이건 천간이고, 어, 천간이고 지지입니다. 미는 양이니까 을미년은 청양의 해인데요. 그게 청양이냐 백양이냐 안 그러면 붉은 양이냐를 어떻게 결정하느냐. 그건 오행 분류표를 가지고 보시면 금방 합니다. 이게 오행 분류표인데요. 갑, 을이 어예요. 색이 청이죠. 청색이니까 작년에 갑오년이고 금년에 을미년이니까 둘 다 청입니다. 청이고 작년에는 갑오, 그러니까 푸른 말이고 금년에는 갑, 을미가 되니까 푸른 양이 돼요. 푸른 양. 그런데 우리 사회가 음양오행으로 음양오행을 굉장히 많이 쓰고 있는데 우리는 사실 잘 몰라요, 그걸. 그런데 그냥 쓰고 있어요. 예를 들면 우리 요일이 바로 음양오행이죠. 월과 일은 음과 양이에요. 일이 음이고 월이 양, 저, 저, 일이 양이고 해가 달이 음이거든요. 그래서 음양. 그 다음에 예, 화수, 목, 금, 토. 요게 오행이에요. 그러니까 음양오행이 매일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음과 양은 선과 악처럼 대립적인 개념이 아니고 상호 보완적이고 <laughs> 협조적인, 즉 조화를 이루어야 하는 개념입니다. 서양의 선악하고 음양하고는 전혀 개념이 달라요.
음양은 반대라거나 대립적인 것이 아니고 조화를 이루는 개념이래요. 예를 들면 여자를 음이라고 하면 남자는 뭐가 돼요? 양. 그렇게 되는데, 그렇게 되는데 그것이 절대적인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절대적인 것이 아니에요. 왜 옛날에 남자를 양, 여자를 음이라고 했냐 하면은 여자는 집에서 살림을 하고 남자는 밖에서 활동을 하면서 돈을 벌어왔기 때문에 활동적인 부분을 양, 그 다음에 조용한 부분을 음 했기 때문에 남자가 양, 여자가 음 이렇게 됐어요. 그리고 강한 것을 양, 약한 것을 음, 높은 것을 양, 낮은 것을 음, 튀어나오는 것을 돌출한 것을 양, 움푹 들어간 것을 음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개념이 절대적인 것이 아니고 상대적이라 그런 말이에요. 그러면 여자 대학에는 음양이 있겠어 없어요? 여자 대학에도 역시 음양이 있어요. 활발한 여학생이 양이 되고 얌전한 여학생이 음이 돼요. 이렇게 어울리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불은 물하고 비교하면 양인데 촛불하고 촛불하고 요 난로불하고는 뭐가 세요? 난로불이 세기 때문에 그게 양이 되고 촛불이 음이 돼요. 이런 식으로 상대적인 개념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면 높은 산은 음이, 양이 되고 계곡은 음이 돼요. 그러면 두 개가 대립하는 것이냐 하면은 조화를 이루어야 된다. 그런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애터미 라인에 남자 사장님들, 여자 사장님들이 계시는데 이게 대립의 개념이 아니고 조화의 개념이라는 거예요. 조화의 개념. 또 성격이 활발한 분이 있고 성격이 좀 내성적인 분이 있는데 이것도 서로 틀린 것이 아니고 다른 것이고 서로 조화를 이루면 된다는 거예요. 조화를 못 이루면 어떻게 되냐? 반드시 병이 나요. 반드시 병이 난다고. 예를 들면 남자가 정년 퇴임하기 전에 사회에 나가서 열심히 사회활동을 하고 돈을 벌었어. 그리고 부인은 집에서 살림을 하고 전업주부로 살았어. 그러면 양과 음이 명확하죠. 남자가 양이고 여자가 음이에요. 그런데 이 영감탱이가 정년 퇴임을 하고 방구석에 틀어 앉으면 그때부터 여자는 사회활동이 시작돼. 동네 모임도 가야 되고 동사무소에서 하는 춤도 추러 가야 되고 노래방에도 가야 되고 개 모임도 가야 되고 이때부터 여자는 활발해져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음양이 바뀌어요. 음양이 바뀌어요. 젊은 시절에도 집에서 남편이 백수로 있고 여자가 밖에서 돈을 벌면은 여자가 양이 되고 남자가 음이 됩니다. 그 경우에 조화를 이루면 음이 음인 것을 인정하고 양이 양인 것을 인정해주면 그 가정은 깨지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는 전통적으로 남, 남존 여비 사상이 있어가지고 여자가, 아니, 남자가 항상 우위인 것으로 착각하고 있는 영감탱이들이 있어. 그 경우에는 반드시 헤어져요. 반드시 헤어져. 여자가 돈을 더 많이 벌면은 여자가 양이 되고 남자가 음이 돼야 돼요. 그래서 그걸 인정해버리면 가정이 안 깨지는데 옆편 내가 돈 좀 번다고 말이야, 이렇게 나오면 그 깨지게 돼 있어요. 황혼이혼이 많은 게 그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서로 이해를 못해. 예를 들면 정년퇴임 해가지고 지금 부인은 지금 동사무소에서 하는 노래방에 가야 되는데 담배 가져와라, 채떨이 가져와라, 물 떠와라, 신문 가져와라. 영감탱이가 뒷골, 뒷방에 앉아서 계속 그래. 그럼 몇 개는 시중을 들어줘. 지금 빨리 가야 되는데. 신문 가져와. 그럼 뭐라고 그래? 영감탱이, 당신은 발이 없어, 손이 없어. 이렇게 나오기 시작하면 이제 그게 음양을, 음양이 조화가 안 되니까 그래요. 항상 남편이 밖에서 일하고 돈 벌어올 때는 그 부인이 다 들어줬어요. 그것은 음으로서의 역할을 한 거예요. 그러면 이제 정년퇴임해서 뒷방에 앉아있으면 지가 담배 갖다 피우고 그래야 돼. 근데 물 떠와라, 재떨이 가져와라, 신문 가져와라, 뭐 이렇게 제끼면 부인은 지금 어디 가서 지금 노래방에도 가야 되고 춤도 추러 가야 되고 개방에도 지금 개, 개모임도 해야 되고 그러는데 바로 그게 음양이라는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한 라인에서 누군가가 자기가 양의 노릇을 다 해버리려고 그러면 반드시 그 시끄러워요. 음, 음양이 반드시. 이게 음양은 서로 좋고 나쁘고 문제가 아니고 조화의 개념이라는 거예요. 자, 보면은 여기에 동서남북이 무엇으로 돼 있어요? 동쪽이 인이죠. 예. 서쪽이 의죠. 우리가 인의 예지신 그 말 많이 들어보셨죠? 예. 얘가 남쪽이에요. 어, 북쪽이 뭡니까? 지예요. 인의 예지신, 중앙이 신으로 돼 있어요. 이게 오상이라고 하는 건데 인간이 인간으로서 반드시 지켜야 할 다섯 가지, 다섯 가지 윤리 도덕. 여기서 오륜이 나옵니다. 삼강 오륜이. 그러면 서울의, 서울의 대문을 보세요. 꼭 이렇게 돼 있어요. 동서남북이 인의 예지 신으로 딱 돼 있어요. 아무렇게나 그냥 막 이름 붙여놓은 게 아니란 말이에요. 요 동, 동쪽이 인이에요. 어? 흥인지문. 이게 동대문이죠. 어? 동서, 서는 인의, 그러니까 돈의문이 여기 와 있단 말이에요. 남북, 숭례문이, 예, 인의 예, 북쪽이 지, 그리고 자, 가운데가 신이에요. 보신각이 그래서 가운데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모든 궁궐의 배치나 문의 배치나 요일이나 날짜나가 전부 음양오행으로 다 구성되어 있어요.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 그러니까 우리 애터미 라인도 전부 음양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조화를 이루지 못하고 서로 싸우면 반드시 깨져요. 엊그제 이 우리나라 지금 병 중에 제일 무서운 게 치매라네요. 치매에 걸리면 거의 가정이 파괴돼 버리죠. 근데 옛날에는 평균 수명이 오십 살이었기 때문에 치매 걸리기 전에 다 돌아가셨어. 근데 지금은 팔십 이상 되는 분들은 거의 절반 이상이 치매라네요. 이게 이제 뇌세포가 죽으니까. 그런데 치매 잘 걸리는 순서가 있더라고. 그 치매 전문 그 닥터께서 나오셔서 네 가지라고 그래요. 첫 번째가 질투가 많은 사람. 질투가 많은 사람은 여기서 뇌가 부정적인 것으로 돌아간답니다. 예? 질투가 많은 사람. 예. 두 번째, 혼자 사는 사람. 야, 나는 이거 혼자 있는데 어떡하냐. 혼자 사는 사람이라는 게 뭐냐 하면은 뇌를 가장 자극하는 게 요 입이랍니다. 말, 이빨, 말, 입술. 그래서 이 연인들은 키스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입술이 이게 뇌신경이 가장 많이 배포돼 있어가지고 이게, 이게 터치를 하면 이게 뇌가 움직인답니다. 이게. 그래서 뇌신경이 죽지를 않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입을 씹을 때, 그래서 그 천 원 가지고, 천 원 가지고, 어, 치매 예방할 수 있다. 뭔가 봤더니 껌 씹으라 이게 껌. 껌 입을 이렇게 자꾸 움직이면 뇌가 움직이. 우리 동의보감에 그게 있어요. 퇴계 선생이 그걸 실천하셔가지고 장수를 하셨어요. 칠십 이상 장수를 하셨죠. 동의보감에는 이걸 이를 부딪히라고 돼 있어요. 부딪히면 뇌가 움직인다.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세 번째 잘 걸리는 사람이 뚱뚱한 사람. 뚱뚱한 사람은 왜 그러냐면은 고지혈증이라든가 그런 것 때문에 뇌혈관에 이상이 올 수 있다는 거예요. 어. 네 번째는 술 먹고 필름 끊기는 사람. 뭐 여성분들은 안 계시겠지만 남자 사장님들 술 먹고 필름 끊기면은 술 자시지 마세요. 그건 거의 치매가 온답니다. 그런데 부정적인 걸 생각하면 치매에 걸리기 쉽다. 얼마 전에도 둘이, 두 여자가 싸워. 또 친구요. 저놈의 가시는 나보다 공부도 못한 년이 나보다 더 다 잘하지. 이래가지고 싸워. 그때는 뇌가 이게 잘 안 돌아간다. 음. 긍정적인 생각, 긍정적인 생각을 했을 때 뇌파가 잘 돌아가고 크리에이티브한 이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나오고 그리고 뇌도 치매에도 걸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아름다울 미자, 선할 선자, 의로울 의자, 상서로울 상자는 전부 양에서 나온 겁니다. 전부 양자가 들어있죠. 양의 꼬리를 잘라가지고 다 이렇게 만들어요. 그러니까 이천십오 년에는 아름답고 선하고 의롭고 상서롭고 그런 것만 생각했어요. 저도 직접 경험을 합니다. 기분 나쁜 생각을 하면요, 요 글이 나오지를 않아. 콱 막혀가지고 나오지를 않아요. 어. 그러니까 이게 어떻다는 거예요? 뇌 활동이 기분 나쁜 생각을 하면 잘 안 된다는 거예요. 또 어떤 놈 그 화가 나가지고 그 자식 때려 죽일 놈 이렇게 하면 이게 안 나와. 안 나와요. 그러니까 항상 인위적으로 긍정적인 생각, 내 파트너를 어떻게 성공시킬 것인가, 내 형제 라인을 어떻게 도울 것인가, 이 생각을 하시면은 건강에 좋고 성공도 한다. 이건 이미 현자들이 다 해놓은 얘기인데 실제로 이제 과학적으로 그것이 밝혀지고 있는 거예요. 여기 참석가 처음 참석한 분이 있었는데 계실 텐데요. 항상 세 가지 의문이 있습니다. 이게 이 사업을 할 것인가 말까. 다시 말하면 뿌린 대로 거둘 수 있느냐.